할 것도 없고, 근데 여기는 기소가 된 게 아니잖아요. 연루가 됐다는 의혹만 받고 있는 건데 그 연루도 지금 녹취록을 보면 연루가 안 됐다는 게 다 드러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정진웅이는 기소가 됐잖아요. 음. 불구속이지만. 음. 그러면 당연히 직무정지가 돼야 하는 거고, 윤석열 총장도 전례를 보고 기소가 된 사람에 대해서는 직무정지를 했기 때문에 이 사람도 해야 한다고 요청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근데 왜 한동수는 이중잣대를 들이대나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게 이제 한동훈은 정말 억울하죠.
음.
이번에 뭐 한동훈 방지법이라고, 그거는 이재명 방지법이라 해야지. 한동훈 방지법 핸드폰 안 준다고 강제로 이게 비밀번호 안 가지고 처벌하는 법을 만들으라고 지금 지시해가지고 난리 아닙니까? 근데 그 한동훈이야말로 정말 이게 억울하죠.
음.
아무런, 제일 제가 이게 종편에 방송할 때 황당한 게요. 추미애가 국회 와가지고 한동훈의 혐의가 여러 개 많습니다 막 이랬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 의원이 녹취록 말고 뭐 있어요? 그러니까 말을 하나도 못해. 녹취록 말고 뭐 있냔 말이에요. 근데 그 녹취록에는 오히려 한동훈은 유리하게 돼 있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이게 그 한동훈이야말로 이게 피해자인데도 불구하고 세 번의 유배 걸쳐서 직무배제가 돼 있잖아요.
음.
연구위원으로.
네.
근데 정진웅이는 기소가 됐잖아. 기소까지 되면 이게 범죄 혐의가 상당하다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이게 불구하고 광주지검의 차장으로 영전해가지고 지금도 이게 도장 찍고 결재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게 말이 되느냐. 그래서 저는 한동수도 상당히 편파적으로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중잣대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요. 그게 이제 개변이고요.
음.
일단 기소가 된 이상은 배제하는 게 맞는 거고요.
그러니까요.
옛날에는 이게 기소되면 다 사표냈죠.
못 벗었죠.
어디 현직 검사가 재판합니까? 다 사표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내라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정진웅이 독직 폭행 있잖아요.
음.
이게 다가 아니에요. 또 이제 중요한 게 터지지 않습니까? 대법원에서. 뭐냐면 이게 이동재 있잖아요.
음.
이동재 그 컴퓨터하고 그 자료.
음.
이걸 이동재가 이제 그 채널에 회사에 냈잖아요.
네.
이걸 갖다 호텔에서 압수수색을 해버렸잖아요.
음.
근데 이동재 몰래 변호인도 없이.
음.
그래서 이제 이동재 그 컴퓨터 있잖아요. 음. 핸드폰 이게 압수수색이 불법이다. 이게 대법원까지 판결 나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것도 감찰해야 할 때.
그렇다면 이게 그, 어, 그것도 감찰이고 처벌될 수 있는 이런 이제 제기 때문에 이런 이제 정진웅 비호하는 그 추미애가 너무 이게 심한 게 아닌가, 이성민하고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추미애가 감찰권을 뭐 조자랑 헌칼 휘두르시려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진짜 한동수 감찰부장을 감찰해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음.
예.
다시 원위치 해가지고 그러면은 조상철 지금 고검장이 재수사에 들어갈 경우 전반적인 어떤 수사에 들어갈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문제는 그 아들 수사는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고 보는데 동부지검에서 음. 추미애에 대한 수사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은 것 아닙니까? 서면 수사로 그냥 신용만 내고 끝내버렸는데 음. 사실은 추미애가 그 보좌관하고 통화한 내용, 또 뭐 국방부에 무슨 전화했는지 이런 음.
음.
내용까지 하려면 추미애 휴대폰부터 압수수색을 해갖고 제대로 수사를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럼요. 그래서 이제 고검에서는 전면적으로 재수사를 할 수가 있고요.
음. 음.
꼭 하는 게 그 핸드폰이죠.
예.
보좌관한테 자기가 번호를 찍어줬잖아요. 그 대의 번호를.
예, 그러니까, 예.
근데 그걸 갖다가 묻어버리지 않습니까?
예.
자, 그렇다면 이게 만약에 나중에 검찰에서 추미애 핸드폰을 압수수색했다.
음.
비밀번호 뭐야? 이래 물어볼 때 추미애는 대답해 줄지. 저는 상당히 기초가 주목됩니다. <laughs> 자기가 대답 안 해주면 한동훈 방지법이 아니고 추미애 방지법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자기가 지금 법을 추진하는데 저는 반드시 추미애를 갖다가 소환해서 그 다음에 핸드폰을 압수수색해서 조사를 해야 된다.
예. 음.
이렇게 상당히 보는 거고요. 이 사건을 쉽게 보면 안 돼요. 뭐 휴가 자체는 뭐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이게 그 분명히 군무이탈해가지고 범죄를 저지른 거잖아요.
음. 예.
이걸 갖다가 권력을 동원해가 덮어버린 거 아닙니까?
음.
증거를 다 인멸하고 그 부분이 큰 거거든요. 이렇게 덮어버린.
그렇죠.
따라서 저는 고검에서 이번에 철저하게 원점에서 재수사를 해야 되고 할 걸로 보이고, 왜 조상철 고검장 있죠.
예.
조상철 이분이 윤석열 총장 동기입니다.
어, 그렇더라고요.
자기 동기들이 또 나름대로 그게 있잖아요.
또 강골검사 같더라고요.
아이, 아이 보통 이게 수사력이 보통이 아니죠.
원칙주의자 같아요.
고검장이. 저는 제대로 이게 수사하지 않을까 보입니다.
또 하나는 지금 서울중앙지검에서 고발된 사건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예.
추미애 아들이 근무했던 카투사 부대의 지원장교 김모 대위.
예.
그 사람이 이제 보좌관하고 주로 연락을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 김모 대위가 김관정 동부지검장한테 내 명예가 훼손됐다 해갖고 지금 고발한 사건이죠.
예.
그게 지금 어떻게 돼가는 건가요?
이거는 이제 그 형사 일부로, 형사부로 배정이 돼 있고요.
음,
동부지검장을 고발해버렸잖아. 명예훼손.
예.
그리고 이제 동부지검에 수사하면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중앙지검으로 온 거고요.
음,
이거는 제가 보기에 그 상당히 그 혐의가 있습니다.
음,
현역 그 대위 있잖아요.
예.
대위가 이게 그 검사장을 상대로 고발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예.
확실한 증거 아니면.
예.
그때 김관정이가 이제 그 기자들한테요.
음,
문자로 쫙 그 수사 경과 뿌리고, 그리고 이제 어디서 또 공연하게 국회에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십구 일, 십구 일 날.
예.
예, 시월 십구 일.
근데 그 핵심이 뭐냐면, 예.
국감에서 얘기했죠.
김대희가 마치 이게 네 번이나 말을 마음대로 바꿔가지고 막 거짓말을 하니까 믿을 수 없다.
음,
근데 실제 김대희 진술은 일관되게 자기는 휴가를 허락해 준 적이 없다.
예.
일관된 거거든요.
이거 중대한 명예훼손이잖아.
음.
그리고 이제 김대희 핸드폰을 뭐 지인 거 했더니 다 증거를 지우고 없더라.
음.
이렇게 했잖아요.
음.
근데 솔직히 여자 사진 빼고 그 사적인 거니까 지운 게 없거든요.
음. 예.
그 점에서 이게 중대한 이 김대희는 천하의 거짓말쟁이가 다 돼버렸는데 근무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번에 고소한 거 오죽 증거가 명백하고 확실하면 검사장을 상대로 고소하겠느냐.
음.
그래서 저는 상당히 그 수사만 제대로 하면요, 이번에 김관정도 처벌되는 게 맞는 거죠.
근데 그 사일날 고발해갖고 육일날 형사 일부에 배당을 했던데 그 담당 검사 권내건 검사라고 이분이 또 만만치 않은 분인 것 같더라고요.
예, 권내근.
예, 근. 예.
예, 권. 옛날에 권성 대법관이라고 유명한 분이죠.
예.
소수 의견, 뭐 직권남용죄 없애자 할 때 혼자 찬성할 정도로 이게 그 강골 이런 대법관 있잖아요.
음. 음.
권성.
예.
그게 이제 그 아들이 권내건 부부장 검사죠.
예.
이, 이분이 이제 그 제가 경력을 좀 쭉 법조인들 찾아보는 경력 있잖아요.
예.
찾아봤더니 이제 검사 경력도 화려한데 표창이 엄청나게 많이 받았어요.
아, 그래요? 아주 능력 있는 검사네요.
옛날에 이천육 년도에 검찰총장 표창, 이천십오 년도에 법무부 장관 표창, 올해 이천십팔 년에 여성 변호사의 표창, 뭐 상이 너무 많아서 제가 소개를 못할 정도로 이런 분이 저는 제대로 아버님 또 명예도 있고 법조 집안 아닙니까?
음. 음.
강골.
음.
제대로 이게 수사해서 하면 김관정도 저는 위험할 수 있고요. 또 이게 이분 수사하고 아까 고검의 수사가 있잖아요.
예.
여기 상당히 관련돼 있거든요.
음.
왜? 이분이 김대희 말이 맞네.
음.
김대희가 진술을 사실대로 했다고 판단해버리잖아.
예.
그러면 김관정이는 명예훼손 되죠?
예.
그러면 추미애는 다시 기소될 수밖에 없잖아.
예.
왜? 대희 말이 맞으면.
예.
그래서 고검하고 중앙지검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서로 협조해서 수사하지 않을까 보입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서울 고검의 조상철 고검장이나 방금 말씀하신 권내근 검사나 다 이분들도 만만치 않고 뭐, 어, 조상철 고검장은 할 만큼 했지만 음. 이 권 검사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자기 검사 생활을 오래 해야 하는데 그냥 적당하니 저 김관정이처럼 애완견이 아니지 않습니까?
음.
자기 명예라든가 또 부친의 명예 이런 것들을 감안할 때 면죄부 수사는 없다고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 그럼요.
더군다나 조상철 지금 서울 고검장도 약간 뿔이 났다고 봐야겠죠. 어, 자기가 기소했는데 그걸 감찰을 하고 하니까 어?
예. 음.
누가 봐도 어거지 감찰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다고 보면은 추미애하고 아들 서 씨가 정말 이루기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요 근래.
그렇습니다.
깜빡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결국 요즘요, 후배 검사들 만나보면 권력은 유한하고 내 검찰 경력은 무한하다.
음. 음. <laughs> 아, 그래.
전부 그래요.
어.
나는 이게 검사 앞으로 이십 년 더 해야 되는데.